사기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집행유예 선고 가능성을 고려했나요? 검찰은 사기 혐의 기소 이후 집행유예 요건인 범죄 경중 판단, 피해 회복 노력, 피의자의 처벌 여부 및 사회적 경제적 상황을 종합해 의견을 제출하며 재량권 남용 우려가 있는 상황이고, 대응 방법은 피해액 산정 보고서와 피해자 합의서 및 반환 약정서를 준비하고 반성문과 사회봉사 재범 방지 교육 이수계획서를 작성해 검찰에 제출하며 초본 및 무전과 증명서, 가족 부양자료, 재직 증명서 등을 통해 집행유예 적합성을 입증하고 대법원 판례 및 형사소송법상 집행유예 요건 조항과 검찰 내부 지침을 비교 분석한 심리의견서와 동종 판례의 집행유예 인정 사례를 함께 제시해 검찰의 재량권 행사가 객관적 일관적 기준에 따라 이루어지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답변입니다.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집행유예 선고 가능성을 고려했나?